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을 간단히 요약하면은 미국 안보정책의 최종 설계자라고 할 수 있는 볼턴이 오는 날 중국과 러시아의 폭격기가 대한민국을 침범했다는 것은 중국과 러시아는 볼턴이 한국에 군사적인 압박을 하러 왔다고 판단을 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볼턴이 군사적인 압박이 아니라 다른 일반적인 목적으로 방한을 했다면은 중러가 폭격기를 합동으로 띄우는 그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즉, 중러는 이번 볼턴의 문재인 정부에 대한 군사적인 압박은 북폭에 대한 사전 준비 작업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이 북폭을 한다면은 우리도 한반도에 개입을 하겠다는 시위를 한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카디즈에서 끝난 것이 아니고 우리 영공을 직접 침범했다는 것은 유사시에 한반도에 발을 들여놓겠다는 확실한 의지를 드러낸 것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제가 최초 방송을 하기 전까지는 대부분의 우리 언론들은 러시아와 중국의 폭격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했다는 사실만을 보도를 했지만은 이십사일 동아일보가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지 보도를 인용해서 이런 기사를 실었습니다. 중국의 군사 전문가에 따르면은 중러 폭격기의 한국 카디즈 진입은 미국에 너무 가까이 가지 말라는 메시지를 한국에 보낸 것이라는 것입니다. 미국에 너무 가까이 가지 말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미국 말을 듣지 마라. 즉 미국의 군사적인 압박을 받아들이지 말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체적인 큰 틀에서는 저와 견해가 일치하지만은 미국이 우리의 동맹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은 미국에 너무 가까이 가지 말라는 것보다는 미국에 군사적인 협조를 하지 말라는 저희 분석이 조금 더 타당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북폭을 앞두고 미중러 간의 군사적인 기싸움이 치열하게 전개가 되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경제와 안보면에 있어서 나라의 운명이 그야말로 풍전등화와도 같은데 문재인 정부가 하고 있는 것은 뭡니까? 이십일일에 조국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서희와 이순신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다면서 싸워야 하고 또 이겨야 한다. 쫄지 말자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조선일보 칼럼에서는 쫄지 말자는 저 단어에 대해서 중학생 수준의 비급 언어라고 했습니다마는 제가 볼 때는 조국은 단어 하나하나까지도 아주 정밀하게 계산을 해서 선택한 것이라고 봅니다. 본래 대중을 상대하는 방송을 할 때는 중학생 수준의 쉬운 언어를 구사하라고 합니다. 쫄지 말자는 저 단어는 수많은 대중을 상대로 대중을 선동하기 위해서 조국이 계산하에 선택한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치밀한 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순신은 다 아시는 대로 일본에 맞서 싸워 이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서희는 누구일까요? 우리가 중고등학교 역사 시간에서 배운 대로 서희가 거란의 침입에 맞서서 진짜로 외교 담판으로 거란의 침략을 막고 오히려 강동육주까지 얻은 정말 외교의 천재일까요? 그렇다면은 거란은 바보입니까? 침략하러 왔다가 오히려 강동육주를 내주고 돌아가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거란은 원래 송을 정벌할 계획이었는데 거란이 송을 공격할 때 송의 아우국인 고려가 거란의 후방을 공격할 것이 두려워서 먼저 고려를 공격하였던 것입니다. 거란의 목적은 송의 정벌에 있었기 때문에 팔십만 대군 앞에 고려가 서희를 보내 항복을 하자 고려의 항복을 받아주고 고려가 조공을 바치고 교통을 할 수 있도록 당시 거란과 고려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던 여진족의 강동 육주를 뺏어서 고려에게 교통로를 열어준 것입니다. 결국 서희는 북방민족들에게 항복을 한 사람이지 외교로 이민족의 침략을 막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조국이 서희와 이순신을 인용했을 때는 서희와 이순신에 대해서 깊이 알지 않고는 인용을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는 일본에게는 이순신처럼 맞서 싸우겠다는 것이고 북한에게는 서희처럼 항복을 하겠다는 그런 의도의 표현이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은 지금의 대한민국에서 이순신은 몰라도 서희가 나올 이유는 없는 것이죠. 시청자 여러분, 만약 이 사람들의 이념이 대한민국의 항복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 맞다면은 이 사람들이 나라를 제대로 돌보겠습니까? 칠월 이십이일 중앙일보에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물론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엑스 사업에서 분담금을 제대로 내지 않는다는 뉴스는 훨씬 이전에도 보도가 됐던 뉴스입니다만은 새삼스럽게 제가 이 기사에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인도네시아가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 분담금 지급을 미루고 있다는 바로 이 대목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인도네시아가 문재인이 이천십칠 년 오월 집권하고 나서부터 분담금을 내지 않는다는 말은 문재인 정부가 미국으로부터 여러모로 협조를 받지 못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발을 뺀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즉, 알게 모르게 이자들의 이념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의 경제가 빵꾸가 나고 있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거의 확실시 되던 수조원대 미국의 고등훈련기 사업도 다 물거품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영국 사우디 원전 수주 사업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당연하게 먹게 되어 있던 아랍에미레이트의 원전 정비 사업도 하청업체로 오히려 우리가 전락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기사 한번 더 보시죠. 차세대 먹거리인 전기자동차 배터리 시장에서 테슬라가 한참 붐을 일으키고 있던 이천십칠 년도에 이재용이 구속되면서 적기에 투자를 못해서 경쟁사인 중국이나 일본은 성장률이 백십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씩 치고 나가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만 눈에 띄게 성장이 둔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례들이 어디 이것뿐이겠습니까? 나라야 죽든지 말든지 자기들의 이념팔이 선동에만 여념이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참 기가 찬 것은 이 와중에도 문재인이 이십사 일 시도지사 오찬 장소로 거북선 횟집을 선택하고 일본에 당당하게 대응하라고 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쯤 되면은 나라가 정치 경제면에 있어서 이란, 베네수엘라, 쿠바처럼 바뀌는 것을 바라는 것은 아닌지 심히 걱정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만약 오후에 시간이 된다면은 볼턴과 나경원의 회동 의미에 대하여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